자, 창원여중 1학년 영어 교과서 동영상을 찍겠습니다. 교과서는 비상교육. 자, 1과. 자, 필기를 할 때, 우선 정지를 시켜놓고 필기를 깔끔하게 하고 계속 동영상을 돌려보기 바랍니다. 자, 1과 본문 해석하겠습니다. 자, 먼저 give likes on my selfies. 자, give로 시작하는데 이게 동사 원형인데, 자, 먼저 그 전에 이걸 한번 봅시다. 명령문. 자, 명령문은 뭐냐면은 뭐 뭐 해라 이런 뜻이에요. 자, 뭐 뭐 해라라고 하는 명령문은 어떻게 시작하냐면은 동사 원형, 즉 동사의 기본형이에요. 동사의 원형으로 시작. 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거 반드시 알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뭐 뭐 해라 라고 알면 됩니다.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것은 의문문. 자, 의문문은 기본적으로 동사 플러스 주어 물음표 이렇게 시작하는 게 의문문입니다. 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데, 자, 그래서 이 의문문에서는 우리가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우리 배웠죠. 비동사 일 경우에는 비동사 주어 물음표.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do나 또는 does, 그죠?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 그죠? 그 다음에 의문사였을 경우에는 의문사 맨 앞에 오고, 그 다음에 동사 똑같이 하면 됩니다. 플러스 주어. 자, 이 단원에서는 이 두 가지 문법적인 요소들은 반드시 암기하고 교재 내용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give likes on my selfies. Give, 주어라. 자, likes 하면은 이렇게 우리가 좋아요, 그죠? 좋아요라는 것 갖다가 주어라 이거죠. 좋아요, 어디에다가 on my selfies. 자, selfies 하면은 우리말로 셀카죠, 셀카. 그래서 나의 셀피에 좋아요라고 주어라. Do you take selfies? 자, take selfies. Take selfies. 우리가 셀피를 찍다. 그렇죠? 셀피를 찍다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take a picture처럼 사진을 찍다, take a selfie 하면은 셀피를 찍다. 자, 이렇게 take on 알아줘야 되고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의문문일 때 자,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 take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do, 자, you니까 do 주어 동사 원형. 그래서 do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왔죠. 이 어순을 잘 봐주세요. Do you take selfies? 당신은 selfie를 찍나요? Share your favorite one. 마찬가지로 이것도 명령문이죠. 그래서 나누다 또는 공유하다. 그래서 나누어라, 공유해라. Your favorite one. 너의 favorite 하면은 뭐 가장 좋아하는. 자, 가장 좋아하는 하나. 그렇죠? 이 하나는 뭐죠? Selfie, selfie. 자, 가장 좋아하는 selfie를 갖다가 나누세요. 나누어라. I'm really into fashion. 나는 정말로. 자, I'm 이거 좀 알아주십시다. I'm 하고 into 있죠. 이건 서로 연결해가지고 뜻이 I'm into, 나는 뭐뭐에 관심이 있다. 자, 나는 어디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어디에? Fashion. 패션에 관심이 있습니다. 정말로. Check out my first day of school look. Check out 하면은 확인하라. 이또 명령문이죠. 확인해라. My 나의 first day of school. 학교 첫날. 자, look은 뭐냐면 여기서 명사예요, 명사. 명사로서 look은 뭐 표정 이 뜻이겠죠. 그래서 나의 학교 첫날 표정을 selfie로 봐가지고 확인을 해봐라. This is my favorite purple t-shirt. 자, 학교 첫날 purple 티셔츠를 입고 갔겠죠. 그래서 이것은 이다 나의 가장 좋아하는 했죠. 가장 좋아하는 purple 하면은 보라색. 나의 가장 좋아하는 보라색 티셔츠다. And 그리고 this is my lucky hairpin. 자, 이것은 나의 lucky 하면은 행운의 hairpin, 행운의 hairpin이다. How do I look? 자, how는 어떻게. 그래서 의문사, 의문사.
자, 앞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경우에는 의문사 오고, 그 다음에 동사. 근데 이렇게 오죠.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be동사 주어가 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니, be동사일 경우에는 be동사 주어만 오면 되는 거고, 일반 동사일 경우에는 의문사 다음에 do나 does 주어 동사 원형 이렇게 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look이 일반 동사이기 때문에 do가 돼, do. 그래서 how do I look? 이때는 보이다. 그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보이니 뜻이죠. 자, 필기를 일시정지해가지고 필기를 하나하나 다 깔끔하게 정리를 하세요. 천천히 적으세요. 지우겠습니다. 자, 노트 그 교과서 검사를 할 건데 수업 시간에 필기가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혼납니다. 그러니까 필기를 깔끔하게 교과서에다가 하세요. 자, look at these pictures. Look at 또 명령문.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 뭐 뭐 해라 했죠. 그래서 look at 하면은 이거는 보아라 뜻이죠. 무엇을 보다 뜻이에요. 보아라, 보아라. These 하면 이. 자, 이게 복수죠, 복수. 뭐의 복수? This의 복수죠. 그러니까 얘가 복수니까 these의 pictures의 s도 뭐같지? 복수. 또 명사인데 복수 명사다. 복수 명사. 그래서 앞에가 복수면은 뒤에도 복수. 그래서 이 사진들을 보아라. My brother and I don't like boring pictures. 나의 형과 그리고 나는 don't like. 그죠? 얘가 복수니까 이게 don't가 don't. 그죠? Don't. 나의 형과 나는 좋아하지 않는다. Boring. 자, boring 하면은 지루한. 지루한 자, 사진들. 자, S 왔다는 거 챙겨줘야 됩니다. 사진들. 자, 나의 형과 나는 지루한 사진들을 좋아하지 않는다. We make funny faces in our selfies. 우리는 만들다 무엇을? Face 얼굴이죠. 그래서 표정을 짓다. 이렇게 의미를 찾아주면 됩니다. 우리는 make faces 표정을 짓는데 어떤 표정을 지어? Funny 하면은 우스운, 우스운 표정을 짓는다. 어디에서? In our selfies. 우리의 selfie 안에서. What's your favorite picture? What 하면은 What is 추론이죠. 무엇이냐? 그지? Your, 너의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picture, 사진은 무엇이냐? 이거죠. 알겠죠? 자, 1부 마치겠습니다.